야, 뭘 잘 피해, 씨부레 다구리 놓는데. 뭘 잘 피해. 저 한 번만 그러겠어? 계속 그럴 텐데. 잡는 거 왼쪽 버튼 눌러요. 이거 잡았다가 쏠 때 타이밍 맞춰서 딱 던지면 돼. 오케이, 잘 날아가는구만. 한 명 날아갔고요. 여기 봐봐, 강진구 봐봐. 씨부레 다구리잖아, 개 같은 거. 하지 말라고. 아, 뚱이 내 옆에 있지 말라고. 야, 이 씨부레, 이거 뭐야 이거. <laughs> 아, 죽어. 아, 진이주 명줄 기네. 안돼, 안돼, 강진구 잡지 말라고. 아, 잡지 말라고. 나 좀. 죽어라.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아, 이 맵 재밌어, 그죠? 여기 놀고 있다. 여기 놀고 있는 사람한테 쏴라. 나한테서 그만 쏘고. 계속 날아오잖아, 씨부레. 어, 와타시. 이거 누구야? 와타시님이? 이거 누구야, 이거? 이거 누구지? 아이, 누구야, 씨부레, 누구야? 이거 누구야? 이 야무진 거 누구야? 이거 누가 박았어? 타코야키 오마이. <laughs> 아이, 씨부레. 잡는 거 야무져, 잡는 거. 어, 잡는 거 야무져. 이거 재밌지 않아, 이거? 이거 이따가 더 하자, 이 맵은. 이 맵이 재밌어. 빨리 끝날 수도 있고. 어, 여기 재밌어. 여기 잘 안 나와서 그렇지. 아, 잠깐만. 이건 좀 이따 하고, 안 해본 거 한번 하자. 님들 좀 하기 쉬운 거. 하, 요거 팀전도 있긴 하거든요. 8명인데. 아, 봐봤대요? 잠시만요. 강아지 오줌 싸기 전에 좀 가져올게.
아, 잠깐만. 재밌네, 이거, 그죠? 발자다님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일단 주무셔야 되는 분들이 있으니까. 이거? 바닥 떨어져요. 이걸로 하죠. 아, 감사합니다. 만둣국 시켜주셨는데 덜어서 맛있네. 이것도 내가 이걸로 우승 많이 했지. 아, 자꾸 위에서 방해, 이 씨부레. 내 리듬을 방해. 아, 강진구 씨부레 그냥. 아, 오케이, 콜. 이게 다 밟고 다닐 텐데, 이거. 위에 아직 많거든요? 밑에 거 다 밟아놓고 있다, 지금. 와타시님, 오, 잘하는데.
<laughs> 둥이 씨부레. 리듬 내 리듬대로 해. 다른 건 필요 없어. 내 리듬대로만 하면 돼. 슉. 아, 밑에 다 밟아놓네, 저기. 여기 막았겠다. 일로 가자. 강진군이 그거 끊어. 아, 씨부레 여기 가네. 좋은데, 이거? 다 잘 버티는데? 이거 한 명만 떨어지네. 아니, 이거 두 명 떨어지는 거구나. 아니, 떨어진 사람이 한 명이 부족하네. 다들 잘해. 콩이님 떨어졌어요? 좋아, 좋아, 좋아. <laughs> 누가 저 방해했나 본데? 이건 좀 길다. 이거 말고. 마지막 라운드래, 이거. 이건 길어요. 이건 패스. 제 방에서 좀 인기 있는 거 위주로 하려는데. 미리 못 올라오게 막아주고, 마킹 졸라 하고, 비트 다 까놨네. 강진구. <laughs> 아, 아깝다. 아, 씨부레 웃다가 떨어졌어. <laughs> 아직 실패자 하나도 없어. 아니, 떨어지는데 한참 저 누가 다 밟고 다니는데 저 누구냐, 저. 아, 손 벌리지 말라고, 저 또 씨부레 저거. 아니, 왜 좌클릭을 왜 누르는 거야, 저. 습관적이네. 저 왜 팔 벌리고 다니냐? 저러면서 씨부레 뭐 안 잡았어요 이러고 있어요. 패벌라 그냥. 아니, 얘 뭔데, 얘 씨부레 다 똥 뿌리고 다니네. 아우, 씨. 아, 정보롱님. 잠깐만. 아니, 저 원래 이거는 제가 왕입니다. 아, 안 돼. 저분이, 어떻게, 아, 강진구. 야무지게 방해하는데?
자, 아, 못 오게 막으려고 그랬는데 괜히 빨리 나왔네. 아니지. 아이씨. 이걸로 우승을 얼마나 했는데. 아유, 밑에 또 똥 뿌린다. 또 씨부레 또 와서. <laughs> 아이, 제 옆에 있으면 안 돼. 눔눔이 다 뿌린다, 저. 아, 오지 말라고 죽여벌라, 그냥 확 그냥 씨부레. 아우, 방해돼. 쟤 뭐야, 저거. 아, 왜 자꾸 내 옆으로 와갖고 다 똥 뿌리고 다녀. 야, 밑에 다 뚫어놨어. <laughs> 아, 쟤 다 밟고 다닌다. 조졌다. <laughs> 이게 내가 아껴 쓴다고 되는 게 아니라 <laughs> 이 씨부레 다 해놔갖고. 이게 뭐야, 이게. 아, 눔눔이 씨부레 깡패요, 저거. 아, 자꾸 내 옆에 있지 말라고. <laughs> 그러니까. 아니, 씨부레 자꾸 와. 생각을 잘해야 돼. 어떤 식으로 경로를 짤지. 아, 거기 막는 거야? Micro control. Losing control. 야, 왜 한 명이 안 보이지? <laughs> 아이, 씨부레. 저 위에 누구 있다고. <laughs> 강진구님 위에 있었어. 아니야, 강진구님 위에 있었어요. 아, 이거 씨부레 패착이 저거다. 눔눔이님 개 씨부레 똥 뿌려가지고 저, 어? 저 야무져, 저. 잠깐만. 잠깐만, 이거 두 번째. 두 번째 판, 이거 두 번째가 아니래. 이거 일단 한.